이 나라의 지도자 그분이 누굽니까? 김무성! 여러분 다 크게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야당이 세월호 난국에서 벗어나서 나라 미래를 걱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국회는 세월호 특별법의 정치적 이용을 배제하고
세월호 속에는 아홉 명의 가족이 있습니다. 그들은 또 외칩니다. 밝혀달라고!
현재 세월호 특별법 때문에 다른 민생경제 법안이 표류 중인데 세월호 특별법 때문에 세월호 특별법 때문에.
당장 급한 민생경제 법안과 분리 처리하는 것이 진정으로 국민을 위하는 것이라는 자각을 당장 급한 민생경제 법안과
경상북도 성주 지역을.
저는 어떤 상황에서도 국가와 국민을 위해 군 최고 책임자의 역할을 다해 나갈 것이고.
제왕적 대통령 권력 체계를 바꾸어야 합니다. 제가 선봉에 서겠습니다.